작성하세요. 중력가속도는 10m/s 제곱이다. 가속도는 얼마인가? 자, 고정도로에 세 개의 나무 상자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식은 몇 개가 된다? 세 개가 된다. 이 아이는 3kg, 1kg, 1kg. 각각의 힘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됩니다. 각각 힘과 방향 힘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고 얘의 오리지널 일자 힘이 얼마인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얘는 아래로 힘이 작용합니다. 그 힘이라고 하는 건 질량 곱하기 가속도인데 그 가속도는 중력 가속도가 되겠죠? 중력 가속도는 얼마로 나와 있냐면 10m/s니까 3kg 곱하기 10m/s의 제곱, 단위는 30N이 됩니다. 맞습니까? 이제 식을 본격적으로 쓰시면 아래로 작용하는 힘 30N에 위로 당기는 힘 줄의 장력이 있을 겁니다. 가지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힘이겠죠? 내가 내려가려고 하는데 나를 탱, 탱 장력이죠? 30N 빼기 T가 3kg 곱하기 A가 됩니다. 맞습니까? 예? 자, 아직까지 T도 모르고 A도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T가 됩니다. 쌤, 여긴 좀 복잡한 것 같아요. 왜? 이 T는 위로 당기는데 선생님 여기선 여기서 당겨서 마이너스인데 얘는 위로 당기네. 그렇지, 이렇게 붙어있으니까. 붙어있으니까, 그렇지? 나는 시계 방향으로 돌 거야. 어딜 쳐다보세요? 시계 방향으로 돌 거야. 그러니까 T가 나의 메인이 될 것이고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고, 나 방해하는 게 두 개가 보여요. 뭐가 보이냐? 실, 여기 실이 보여요. 그죠? 여기 실을 우리가 T prime이라고 합시다. 마이너스 T prime. 또 방해하는 거 뭐야? 또 뭐 방해하는 거 없어? T prime 하나야? 그럼 이 새끼도 있겠지? 어? 예, 무게. 얼마? 마이너스 10N. 왜? 1kg 곱하기 10m/s. 그래서 나는 1kg A가 나와요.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이제 하나, 둘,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. 나는 누가 또 당깁니까? 자, 아래로 내려오는 놈, 위로 당기는 놈. 동일 인물 T1. 그죠? 그 다음에 빼기 맞아요? 그죠? 밀잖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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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죠? 이 실의 반대 10N.
맞아? 그래서 얼마? 1kg A. 됐나요? 그러면 우리가 합력이라고 하는 건 이걸 다 더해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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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얼마 나와? 10N만 나오지. 30에서 10, 20 빼야 되니까. 그걸 하나, 둘, 셋, 5kg A. A는 2m/s 제곱이 나오고, 여기 텐션이라고 하는 그 새끼 T는 얼마? 24. 24. 나 2. 넌 얼마? 12. 12. 얼마? 2. 그러니까 T는 24, T1은 얼마? 12. 다 구했다. 다 끝났니? 그지요? 가속도의 크기는 2m/s 제곱이고 B에 걸리는 장력은 얼마? 12N. 물체에 운동하는 동안 질량 M1의 물체의 역학에너지는 변화량 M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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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1 어떻게 되니?
보존.
꺼지세요. 얘네들 미쳤구나. 실로 연결된 거는 전체가 보존되지 혼자서 보존 안 된다 그랬는데 내가. 이게 뭔 소리야. 얘는 한 부분에 속해, M1. 그지? 얘가 감소하는 양이 얘네들의 증가량이야. 어떻게? 얘가 위치에너지가 어떻게 됐어? 아래로 내려오니까 감소했지? 얘, 운동에너지 증가. 얘, 위치에너지 증가. 보존이 됐어? 지금 얘 혼자서? 전부 다 다 따져야지 보존이 되지? 혼자서는 보존 안 돼. 여기서 갑자기 에너지 보존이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잘 가다가 요거 하나 망쳤네. 와우! 미친 짓 하지 마세요. 알겠어요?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, 연결되어 있는 거는 각각으로 친다, 하나로 친다? 하나로 친다. 근데 그 네가 지금 하나 얘기한 거는 하나야? 각각이야? 각각 얘기한 거야. 전체 하나가 뭐야? 보존이 되는 거지. 이거 하나로는 보존 안 돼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서술형 3번은 풀어볼 수 있겠네. 아까 설명 다 한 거니까. 자, 여기까지 할 겁니다. 3번. 여러분들은 3번은 푸세요. 끄세요.